네, 안녕하십니까, 이팀장입니다. 오늘 한국가스공사 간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가스공사 오늘도 이 점 팔 퍼센트 상승하며 사만 칠천육백오십 원으로 종가 마감되었습니다. 자, 지금 지속적으로 주가 들어올리고 있음에 저희 주주분들 역시 이제 한국가스공사의 슈팅이 명확한 상승이 터져나오기까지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거 느끼고 계실 겁니다. 자, 그만큼 지금부터의 대응이 확실하게 수익을 판가름하는 아주 중요한 변곡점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에 따라 오늘 영상에서는 한국가스공사 앞으로 어떻게 움직여 갈 것인지, 그에 따라 어떤 대응을 취하셔야 확실한 수익을 챙겨갈 수 있을지 명확하게 말씀드리며 이끌어드릴 예정이니까 주주분이시라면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 영상 시청하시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아직 누르지 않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한국가스공사의 상승이 이뤄지는 거는 사실 뭐 기대감이 수급이 되고 있기 때문이죠. 자, 대왕고래 프로젝트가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첫 시추까지. 자, 전 세계에서 지금 이 시추 자재들 부산 신항에 빼곡히 도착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대한민국 산유국이라는 이 꿈을 실현할 대왕고래 프로젝트 시추가 한 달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자, 이십칠 일 이 개발 전략 회의에서 석유공사의 시추 계획을 최종 검토하죠. 자, 동해 심해 가스전에서는 최대 백사십억 배럴의 석유와 가스가 매장돼 있을 것으로 이 정부는 기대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지금 필요한 자재들도 계속해서 부산 신항에 들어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유럽, 남미, 북미 전 세계 사방팔방에서 자재가 오고 있는 현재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대왕고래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 과연 언제 터져주냐가 사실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분명하게 이 대왕고래 프로젝트에 의한 한국가스공사의 상승은 이뤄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고요. 다만 그 시기가 가장 중요한데 첫 시추가 시작되기 이전이 가장 큰 기대감이 몰려오고 수급이 들어올 것이라고 예상이 되는 만큼 저희 주주분들 역시 준비를 미리 하셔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앞서서 한국가스공사 역시 정말 단기간 내 수급 어마어마하게 들어오면서 주가 진짜 빠르게 가파르게 끌어올렸습니다. 육만 사천오백 원까지. 자, 하지만 이후 이러한 기대감이 사라진 한국가스공사의 주가는 정말 뭐 사실 정리를 하지 못한다라, 정확한 타점을 잡아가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수익 거의 없을 정도로 주가를 빼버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자, 그렇게 앞서 이 고점에서 한국가스공사를 매매하지 못하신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수익 자체를 보지 못하신 경우도 많아요. 자, 그렇게 무엇보다 중요한 게 타점과 분석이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자, 다 이번에 터져나오는 상승 슈팅 구간에서는 절대 이러한 실수 반복하시면 안 되니까 저희 주주분들께는 이 정확한 타점 한번 가져가 보실 수 있도록 이미 앞서 주가를 끌어올릴 때도 정확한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수익을 확실하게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렸었죠. 자, 그렇게 이런 정확한 타점, 그리고 이번 한국가스공사의 상승으로 수익 확실하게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주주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이오육팔 오공일오 번호로 숫자 영 번이라고 이 돈 한 푼 안 들어가는 문자 하나 발송하시잖아요. 그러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정확한 타점과 대응 방법을 저희 주주분들에게 실시간 장중에 대응 가능하실 수 있도록 문자 드리면서 수익 이끌어드리고 있으니까 한국가스공사 주주분이시라면 꼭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남기셔서 이런 도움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가장 중요한 거 이런 상승에 따른 시기 그리고 대응 역시 중요하지만 정확한 이 목표가 적정 주가를 찾아가는 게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 같아요. 물론 머리 꼭대기에서 다들 팔고 싶으시죠. 하지만 그게 많이 힘든다, 힘든 일이라는 거를 너무나 잘 알고 있고, 그에 따라서 저희가 육만 사천오백 원까지 올라갔던 이 시점에도 사실상 육만 천 원 이상에만 팔았었더라도 충분히 고점에 잘 수익 실현을 했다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정말 머리 꼭대기에서 팔진 못하더라도 적어도 어깨 위에서는 팔 수 있도록 정확한 타점 잡아드리면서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꼭 잊지 말고 도움 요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러한 타점들 대응 방법 도대체 어떠한 관점으로 잡아가는 거냐, 그리고 현재 저희 주주분들 확실하게 수익 잡아가실 수 있도록 주주분들에게 무료로 드리는 이 추천주들에서는 어떻게 수익을 가져가는 것이냐, 그것부터 먼저 저희 주주분들에게 먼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약 십 년 가까이 이 주식을 해오면서 가장 뼈저리게 느낀 게 바로 이 세력의 움직임을 포착해야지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 세력을 명확하게 분석하고 파악할 줄 알아야 하며, 이 종목이 상승할 때는 명확한 이 수급이 들어오고요. 움직임을 가져가며 상승시킬 때는 분명한 재료, 모멘텀, 호재, 그리고 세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이러한 세력의 움직임을 포착하는 게 그 무엇보다 중요했고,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분석해서 파악했으며 명확하게 매집이 들어갈 때 정확한 타점에 정확한 지표를 잡아갈 수 있었는데, 자, 지금 보이시는 이러한 황금 화살표가 바로 그 지표라는 거예요. 수급과 거래량 바로바로 파악하면서 여기서 이제 세력이 움직이면서 매집해 가는구나 명확하게 파악하니까 이 화살표가 뜰 때 들어가면 적어도 손해는 안 보고 수익만 볼 수 있다라는 건데, 자, 지금 이 알테오젠이라는 종목 역시 이러한 화살표가 뜨고 난 후 저희 주주분들께 잡아드렸죠. 자, 이월 십삼일 날 잡아드렸는데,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삼일 이 알테오젠이라는 종목 매수가 팔만 오백 원에 비중 칠십 퍼센트, 손절가는 오만 이천 원으로서 저희 주주분들께 무료로 드렸었습니다. 자, 아홉 시 십삼 분 정확히 장중 대응 가능한 시간에 잡아가실 수 있는 시간에 문자 발송해드렸고요. 발신번호 또한 위상단 배너와 동일한 이오육팔 오공일오 번호로 보내드렸다는 거예요.
자, 총 오백육 분의 주주분들께 도움을 드렸는데 이때 이월 십삼일 명확하게 화살표가 떠 있으며 제가 말씀드린 가격 이하로 잡아갈 수 있었죠. 이후 알테오젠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자, 지속해서 상승을 이어나가면서 사십오만 오천오백 원까지 상승했다라는 거예요. 자, 물론 이 머리 꼭대기에 팔지 못할 수 있죠. 하지만 이 정확한 타점을 잡아가고 이러한 지표로서 투자를 해나갔다라고 하니까 명확한 세력의 움직임 포착한 이후 그저 이 터져나오는 상승분 가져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한 달도 채 되지 않아서 삼백 퍼센트의 수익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자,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이 황금 화살표 매집 타점, 매집 화살표가 뜨고 난 후에 투자 이어나갔다라고 하면은 단 한 번도 손실을 본 적 없이 수익만 챙겨갈 수 있었다라는 건데 이게 모든 종목에 전부 적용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 유한양행이라는 종목 역시 저희 주주분들께 도움을 드렸었죠. 자, 명확하게 이 황금화살표 매집이 떴던 시점이었고 정확하게 팔월 십육일 금요일이었습니다. 자, 이때도 저희 주주분들에게 문자로 발송해 드렸는데 팔월 십육일 유한양행 구만 천삼백 원에 잡아가시라. 긴급하게 매수하셔야 된다. 긴급 매수 타점 잡아드렸습니다. 자, 이때도 아홉 시 삼십일 분 장중 실시간 대응 가능하실 때 잡아드렸고요. 발신번호 이오육팔오공일오 위상단번호 배너와 동일한 모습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이때도 육백이십칠 분에 주주분들께 도움을 드렸는데 자, 제가 말씀드린 가격 이하로 떠줬으면서 최소 몇 퍼센트의 수익 가져갈 수 있었습니까? 두 배가 넘는 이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약 두 달 만에 가져갔었다라는 거예요. 자, 명확하게 이러한 지표가 떴을 때 확실한 분석과 타점으로 저희 주주분들에게 수익 무료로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기에 저희 주주분들께서 이러한 추천주 지금과 같이 확실한 이 지표가 떴을 때만 저희 주주분들에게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이러한 종목 같이 잡아가면서 수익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주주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이 이오육팔 오공일오 번으로 숫자 영 번 또는 황금이라고 문자 꼭 잊지 말고 남겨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종목들 사실 한 종목만 잘 잡아가신다 하더라도 지금 저희 주주분들 계속되는 하락장에 손실 보고 계신 모든 종목들 복구가 가능하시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게 이러한 황금 같은 기회 절대 놓치시면 안 되고 명확한 타점과 또한 종목 들고 계시는 중에도 계속해서 영상과 문자로 종목에 대한 대응 그리고 매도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머리 꼭대기에선 팔지 못해도 최소 어깨선에서 팔아갈 수 있는 확실한 수익 챙겨갈 수 있는 이 타점과 추천주 오늘 영상 시청해주신 주주분들께서 꼭 무료로 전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텐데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 알찬 구성으로 찾아올 예정이니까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고 마음에 드셨다면 꼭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말씀드렸던 대로 정확한 종목에 대한 대응 그리고 이런 황금 추천주까지 무료로 드리는 이벤트 진행 중에 있으니 저희 주주분들께서는 그냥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잊지 말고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